안녕하세요. 우아한형제들 CPO 이기호입니다. 저는 오늘 우아한형제들 product 조직이 어떤 고민을 하며 서비스를 만들어가고 있는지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이 이야기를 들으시면 각 세션의 내용과 배경을 이해하시는 데 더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이번 우아콘의 부제는 배달 science인데요. 배달의 science까지 필요한가? 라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처음 배민은 굉장히 심플했습니다. 사용자들이 오프라인 전단지나 배달 책자를 배민앱으로 쉽게 볼 수 있도록 제공하는 것부터 시작했거든요. 그 이후 10년 넘게 사람들이 좋은 음식을 먹고 싶은 곳에서 제 시간 안에 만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많은 고민을 해오며 product를 발전시켜 왔습니다. 그렇게 다양해지고 고도화된 배민앱의 기능 뒤에는 science가 녹아들어 있습니다. 2023년의 변화를 중심으로 저희가 어떤 고민에서 출발해서 서비스를 만들어 왔는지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올해의 고민 키워드는 크게 세 가지, 배달 경험, 탐색 경험, 다양한 경험으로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각각의 고민에 대해 어떻게 해결하고자 했는지 조금 더 자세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배민앱에서 치킨을 주문했는데 다음날 새벽에 받고 싶은 분들은 아무도 없을 겁니다. 주문 후 최대한 빠르게 라이더가 음식 배달을 해주었으면 하는 게 우리 모두가 배달 플랫폼에 바라는 기본적인 요구사항입니다. 하지만 모든 주문건에 대해서 높은 배달 quality를 보장하는 게 저희에게 아직도 쉽지만은 않습니다. 음식 배달 주문은 점심, 저녁 식사 시간이나 축구 경기나 야구 경기 같은 이벤트가 있을 때 집중되는 경향이 있고, 많이 몰릴 때에는 1분에 8,000건 이상의 주문이 집중되기도 합니다. 고객의 주문을 받자마자 가게 사장님이 바로 치킨을 튀길 수 있고, 라이더분이 우연히 가게 근처에서 있다가 바로 배달하는 일만 있으면 참 좋을 텐데 저희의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점심, 저녁 하루 두 번의 식사 시간에 주문이 몰려도 정신이 없어도 사장님과 라이더분들은 사용자의 다양한 요구사항에 맞춰서 조리하고 배달해야 됩니다. 이러한 고민 속에서 저희는 주문한 음식이 제 시간 안에 도착할 수 있도록 다음과 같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배민원은 배달의 민족에서 배민 라이더를 통해 배달 과정 전체를 책임지는 주문 방식입니다. 그중 배민원 한집 배달은 라이더분들이 한 번에 한 건의 배달만 처리하는 방식으로 저희가 배달 품질을 안정적으로 유지하였고 사용자 만족도 또한 높았는데요. 한집 배달에서는 배달의 효율을 높이는 것이 굉장히 제한적이었습니다. 방금 발생한 한집 배달의 주문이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배달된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한 번에 하나의 배달만 수행하다 보면 위 동선 내에서 배달의 효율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은 많지 않습니다. 그런데 동시간대에 근처에 추가 주문이 있어서 저희가 묶어 배달할 수 있다면 어떨까요? 기존의 주문에 라이더 동선이 <clears throat> 유사한 다른 배달건이 발생한 경우 이를 묶어서 배달할 수 있다면 큰 효율을 달성할 수 있겠죠. 저희가 가지고 있는 많은 주문수, 데이터, 그리고 기술을 바탕으로 동선을 최적화하여 이렇게 묶음 배달을 제공하는 새로운 배달 방식을 개발하였고, 그게 바로 알뜰 배달입니다. 데이터와 기술을 바탕으로 효율을 높여서 배달팁 1,361원을 절감할 수 있었고요. 이러한 효율화는 데이터와 저희의 경험이 쌓이면 쌓일수록 계속 발전해 나갈 예정입니다. 한 번에 한 집만 배달하는 시기를 넘어서 여러 집을 묶어서 배달하다 보니 저희에게 더욱 챌린지로 다가온 것이 있습니다. 바로 배달 시간 예측인데요. 배달 예상 시간은 주문하신 고객에게 음식을 따뜻하게 전달하겠다는 저희의 약속이자 목표이기도 하면서 다양한 배달 상황이 복합적으로 만들어낸 결과이기도 합니다. 여러 배달건을 여러 집에 배달하게 되면 복잡도가 올라가서 배달 예상 시간을 예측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저희는 사용자와 가게와의 거리, 사장님의 조리 시간, 배달 가능한 라이더분들의 수, 날씨 등 70여 개가 넘는 요인들을 머신러닝 AI 기술을 활용하여 분석하고 좀 더 정확한 배달 시간을 예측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배달 경험에 대한 고민에 이어서 탐색 경험에 대한 고민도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배달의 민족은 30만이 넘는 음식점 사장님이 장사를 하고 계시고 여러분들이 좋아해 주시는 비마트의 상품 수도 1만 개나 됩니다. 플랫폼으로서 사용자분들에게 다양한 선택 옵션을 제공할 수 있다는 것은 저희의 큰 장점이고 계속 발전시켜 나가야 될 부분입니다. 그러나 선택지가 너무 많다 보니 사용자분들이 가게나 상품을 선택하는 과정이 쉽지는 않습니다. 저 역시 어느 가게에서 치킨을 시켜야 할지 항상 고민이거든요.
올해 저희는 가게를 탐색하는 UX에 대해서 다양한 테스트를 진행하였습니다. 음식 카테고리를 선택했을 때 가게 목록을 보여주는 UX를 크게 변경 없이 사용하고 있었는데요. 올해는 리스트에 가게 정보뿐만 아니라 메뉴 정보까지 다양하게 노출하여 어떤 정보를 어떻게 노출하는 것이 사용자의 선택에 최선인지 A/B 테스트를 통해 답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커머스 상품을 보여주는 방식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미지의 크기, 할인을 표시하는 방식 등 다양한 UX에 대해서 A/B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사용자가 더 쉽고 빠르게 탐색할 수 있는 UX를 제공하기 위해 저희는 치열하게 고민하고 가설을 세우고 실험을 통해 검증해 나가는 과정을 올해도 내년에도 계속 이어갈 예정입니다. 추천 기능에 대한 개선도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주문 내역과 같은 사용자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개인화 추천을 진행하거나 장바구니에 더 담을 만한 메뉴나 상품을 추천하기도 합니다. 앞서 소개해드린 UX에 대한 고민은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추천 로직뿐만 아니라 추천을 제공하는 방식에 대해서도 계속 고민하고 개선해 나가고 있습니다. 탐색 개선을 위해서 기존에 사용하던 머신러닝 기술이 아니라 생성형 AI를 사용해 보기도 하였습니다. 사용자가 남긴 리뷰, 메뉴, 주문 데이터를 기반으로 GPT 기술을 활용해서 아이와 먹기 좋은 샌드위치나 스트레스가 받을 때 먹는 마라샹궈 같은 사용자 상황에 맞는 메뉴를 추천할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데이터 기반으로 한 사용자 이해를 바탕으로 사용자 탐색을 돕기 위해서 다양한 추천 기능을 지속적으로 만들어갈 예정입니다. 배달 경험과 탐색 경험에 대한 고민에 이어서 다양한 경험을 주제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배민은 MAU가 2천만이 넘는 서비스이고 정말 많은 분들이 이용해주고 계십니다. 하지만 아직 음식 주문만 하는 앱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저희는 그동안 음식 배달로 쌓은 노하우를 바탕으로 다양한 상품을 여러분들의 문 앞에 잘 배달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그거에 맞춰 다양한 시도들을 올해 했는데요. 다양한 상품을 배달 주문할 수 있는 비마트 외에 다양한 셀러의 상품을 배달 주문할 수 있는 배민스토어를 새롭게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제 배민스토어를 통해 다양한 로컬 가게에서 반찬을 주문하실 수도 있고요. 애플 스토어에 가지 않아도 애플워치를 주문하실 수 있습니다. 평소에 자주 가던 오프라인 마트에서 장을 보실 수도 있습니다. 그 밖에 동네 헬스장이나 미용실에서 쿠폰을 받아볼 수 있는 배민 우리 동네나 쟁여두기 좋은 상품을 대량으로 싸게 구매할 수 있는 대용량 특가 서비스도 오픈하였습니다. 사용자 경험뿐만 아니라 사장님의 경험도 지속적으로 개선하고 있습니다. 사장님이 배민 플랫폼 내에서 가게 운영 시간이나 메뉴를 잘 설정할 수 있도록 기존의 기능을 고도화하는 것뿐만 아니라 새로운 기능들을 계속 추가하고 있습니다. 사장님들이 장사에 집중하시다 보면 가게 운영에 필요한 소식을 놓칠 수 있는데요. 올해 장사 캘린더를 개발하여 중요한 지원 사업이나 규제 시행 시점, 각종 이벤트들을 확인하고 알림을 받으실 수 있도록 제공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사장님들이 고객을 잘 이해하여 가게를 더 잘 운영하실 수 있도록 데이터 인사이트를 제공하는 것도 시작하였는데요. 가게 고객의 연령 분포가 어떻게 되는지, 어느 지역에서 주문이 많이 발생하는지, 신규 재주문의 비율은 어느 정도인지 세분화된 데이터를 제공하여 사장님들이 가게 운영이나 메뉴 개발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제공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우아한형제들 프로덕트 조직이 어떤 고민을 하며 서비스를 만들어가고 있는지 말씀드렸습니다. 저희는 이런 고민을 계속하여 저희의 업의 본질인 배달을 잘하고 사용자들이 원하는 음식과 상품을 찾을 수 있도록 돕고 음식 배달을 넘어서 문 앞으로 배달되는 일상의 행복을 경험하실 수 있도록 좋은 서비스를 계속 만들어가겠습니다. 이런 좋은 서비스를 만들어가기 위해서 저보다 더 많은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고 50개가 넘는 세션에서 본인들이 얻은 노하우를 공유해 주실 예정입니다. 네, 감사합니다.